장소소가 소위 마땅치 설명이 하기가 참 애매모호하지요. 음, 각골이나 금문에도 어, 뭔 읽어봐도 무슨 소리를 잘 모른다고 그러죠. 음, 일차적으로는 음, 설명을 할 때 도끼죠, 도끼. 도, 도끼 또는 음, 낫, 호미. 이걸 이제 농기구라고 그러죠. 농기구. 농기구를 걸어, 걸어 놓는 음, 문짝. 문짝. 그러니까 에, 집 한 켠에, 집 한 켠에 뭡니까? 어, 소위 농기구, 요게 에, 도끼 근자죠. 그러니까 농기구죠. 농기구를 걸어 놓는 장소, 장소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의미를 우리가 부여를 한번 해보면, 이제 이 상형이잖아, 그죠? 의미를 한번 부여해 보면, 예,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요자가 이제 시체지요. 시체. 음. 요 글자를 요렇게 비치지 않고 요렇게 하면 뱀사자가 되죠. 그죠? 정상적인 사람이, 정상적인 내가, 내가, 그죠? 정상적인 내가, 소위 이런 사람이 됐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됐는데 거의 뭡니까? 뱀의 형태로 거의 죽어, 죽어져 버린 뭡니까? 시체와 같은 것인데, 그죠? 시체와 같은 것인데, 에, 소위 울분을 참고 다시 이 세상에 내가 떨어져 나온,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소위 소명의식을 다시 찾아서 뭡니까? 눈을 뜨지요. 눈을 뜨고 뭡니까? 세상에, 세상에, 세상을 다스리는 뭡니까? 권력을 지었다 하는 게 소지요. 그리고 어디에서? 요런 곳에서, 그죠? 요런 곳에서, 어, 우리가 에, 이런 자가 있고 이런 자가 있죠. 이런 자는 뭡니까? 제법 뭡니까? 큰 나라를 얘기하고, 요거는 작은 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왕후가 산다고 그러면, 왕과 후가 산다고 그러면, 요건 뭡니까? 제후들이 살죠. 그죠? 예, 조그만한 나라에서 뭡니까? 내가 다시 일어나서 권력을 잡고 소위 정사를 돌보게 됐다. 그곳에서 하는 의미, 소위 뜻글자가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상형으로 보면 아까처럼 어, 농기구를 걸어놓는 장소, 이렇게도 보지만은, 그래서 요 소자가 우리가 설명을 하라고 그러면 예, 만만치 않지요.